안녕하세요. 코오롱 LSI 수주사업팀 김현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책을 소개해드리는 마지막 시간이라 무척 아쉬운데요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곁에 두고 오래 보면 좋을 만한 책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 책은 바둑하면 떠오르는 승부사 조훈현 씨가 말하는 생각하는 힘에 대한 첫 에세이, 조훈현 고수의 생각법입니다. 작가는 생각의 힘을 강조합니다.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는 고수의 생각 법칙들과 마음을 울리는 글귀는 아마 밑줄 치면서 보시게 될 겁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위대한 참견이란 책으로 일본에서 암철학 외래라는 진료 분야를 만든 히노 오키오 씨의 책입니다. 수많은 시한부 환자들과의 진료 경험을 상황별로 정리해 마치 처방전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데요. 이 책을 통해서 하루하루를 대하는 마음가짐이 달라졌는데요. 죽음에 대비하는 예방주사를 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드실 겁니다. 일상이 지겹고 나태해진 것 같다 싶을 때 비타민처럼 꺼내보게 되는 책, 위대한 참견이었습니다. 너무 바빠 서점 갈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, 아래 메일로 오늘 소개해드린 책 중 읽고 싶으신 책과 그 이유를 간단하게 적어 보내주시면 6분을 선정해 선물로 보내드리니까요. 많이 참여해주세요.